우리가 표면을 경화 처리하고자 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제품이 있고요. 침탄제가 있습니다. 이 침탄제는요, 목탄, 코크스, 이산화탄소 등이 있고요. 침탄 상자가 있어요. 침탄 상자. 침탄 상자에 이 제품을 표면을 경화 처리하기 위한 제품을 넣고요. 여기에 침탄제를 넣습니다. 이렇게 침탄 상자 안에 제품과 침탄제를 섞어서 넣고요. 가열을 합니다. 가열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제품의 표면에 탄소를 침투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급냉을 하면 이 표면만 경화가 되는 것이 고체 침탄법이 되겠어요. 이 고체 침탄법은요, 강 표면은 경강, 자, 강 표면은 열처리가 되죠. 탄소가 침투되고 열처리가 됩니다. 강 표면은 경강이고요. 내부는 연강으로 이중 조직입니다. 그래서 내부는 인성을 가지고 있겠죠. 다음은 가스 침탄입니다. 가스 침탄. 침탄성 가스, 메탄가스나 프로판가스를 침탄 가열로로 보내어서 구백에서 구백오십 도씨에서 삼에서 오 시간 동안 가열해서 침탄 가스 중에 탄소를 제품 표면에 침투시키는 것이 가스 침탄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침탄 가열로가 있고요. 이 가열로에 제품을 잡아넣어요. 그리고 구백 도씨, 구백오십 도씨로 유지되는 침탄 가열로에 가스를 투입을 하고요. 불을 뗍니다. 가열을 하죠. 세 시간 내지 다섯 시간 동안 가열해서 이 제품의 표면에 탄소, 탄소를 침투시키는 것이 가스 침탄이 되겠습니다. 가스 침탄은요, 침탄 깊이가 일 밀리미터 정도로 두껍고요. 열 효율이 좋고 임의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량 생산에 적합하고요. 침탄 농도의 조절이 가능합니다. 침탄 가스의 양을 조정함으로써 침탄 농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침탄 온도, 기체 혼합비 등을 조절해서 침탄이 균일하게 이루어집니다. 고체 침탄법의 경우에는 균일하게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침탄 가스는 가스이기 때문에 골고루 이 침탄 가열로 안에 유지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침탄 온도, 기체 혼합비 등을 조정해서 침탄이 균일해진다.
그리고 이 가스 침탄은요, 침탄 후에 직접 담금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비 조작이 용이하고 그름으로 인하여서 침탄이 저하될 수가 있어요. 그름이 발생을 합니다. 침탄 가스를 메탄이나 프로판을 투입해서 가열하기 때문에 이 그름에 의해서 침탄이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 가스 침탄법의 특성 중에서 중요한 부분 마킹 드리겠습니다. 열 효율이 좋고요. 임의 온도 조정이 가능하다. 이 부분과 대량 생산이 적합합니다. 이 부분이죠. 그리고 침탄 온도, 기체 혼합비 등을 조절하면 침탄이 균일하고요. 설비 조작이 용이하고 침탄 후에 직접 담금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름이 발생을 하죠. 그름으로 인해 침탄이 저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 외워두시고요. 다음은 액체를 이용해서요, 탄소 그리고 질소를 투입하는, 침투시키는 액체 침탄법이 되겠습니다. 액체 침탄법은요, 시안화칼륨, 케이씨엔의 염화물, 염화나트륨 또는 염화칼슘의 염화물이나 또는 탄산염 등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첨가해서 육백 내지 구백 도씨에서 이것들을 용해한 염료 중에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탄소와 질소를 강의 표면에 침투시키는 것이 이 액체 침탄법인데, 그림을 보시면요, 침탄 가열로가 있습니다. 침탄 가열로 안에 제품을 잡아넣습니다. 잡아넣고요, 침탄액으로 채웁니다. 침탄액 안에 제품을 담그죠. 침탄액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안화칼륨 그리고 염화물 또는 탄산염을 용해시킨 침탄액을 채우고요. 불을 떼서 가열을 합니다. 불을 떼서 가열해서 이 침탄액 속에 존재하는 탄소 그리고 질소를 강재의 표면에 침투시키는 것이 액체 침탄법이 되겠습니다.